볼리비아 하는 사람이 아직도 있네. 이게 고민인데 이렇게 들고 갑시다. 사이트는 이렇게 드는 게 제일 좋다고 하네. 나르 볼베 할 때마다 하는 얘긴데 나르 볼베 초반에만 안 죽으면은 괜찮거든요. 아, 이 사람 또 만났다. 옛날에도 만났었는데 그때도 똑같은 매치업했단 말이야. 볼베 나르. 근데 <laughs> 인베에서 점멸 빠지고 텔 쓰니까 답도 없더라. 계속 들어와서 막 다 죽이더라고. 쉽지 않았다. 그죠? 무난하게 레벨 올려가지고 W 레벨이 한 3 정도만 찍히면은 그때부터는 계속 이겨요. 볼리베어가 들어올 때 수평 해가지고 이속 받고 두나 걸면서 빠져나가면 된단 말이야. 그 전에 죽는 것만 좀 조심하면 된다. 이 사람 왜 착지 차있냐? 먼저 밀 생각 없다는 걸 Q를 던져서 보여주고. 받아먹을 생각입니다. 저렇게 2웨이브 푸시하고 레드에 와드받고 오는데 보통 뭐 이미 선 칼부인 거 들킨 상황이라 내려보내도 딱히 뭐 없는. 오, 맛있어. 볼베도 갈 수도 있겠다. 저거는 너무 누가 봐도 서로 갈. 오케이, 안 갔고요. 그냥 천천히 하면 돼.
급하게 때린다고 안 때려짐.
퍼스트 블러드.
응원하는 것밖에 답이 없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 팀 화이팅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처음 교전은 질 확률이 높아요. 상대의 서폿이 카르마라. 미드라인 박아가지고 그래도 결과가 나쁘지 않다. 그죠? 그냥 천천히 그냥 CS 차이만 벌리고, 사실 CS도 안 벌려도 상관없어. 나르는 항상 게임할 때 좀 집중을 해야 돼서. 오케이. 니마. 아니 CS야. 이러고 집 갈 생각인가 보다. 아니 CS야. 다 못 먹어지냐? 집 갈 거면 좀 이따가. Q를 썼어? 그냥 걸어야지. <laughs> 집을 서로 짤수록 제가 기분이 좋아요. 저는 1,400원 모아서 집 가는 게 더 제일 최선이라, 볼베 입장에서는 그냥 집 빨리 간 다음에 신속신 사도 되는 거고 흑암신 사도 되는 거고, 돈 많이 들고 갈수록 나르가 기분 좋다. 안 들어오네. 좋습니다. 너무 쟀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마 와드는 해뒀던 것 같은데, 아! 뽀삐 보이자마자, 여기서 보이자마자 포션 먹는 거 보니까 와드는 해놓은 것 같은데 그래도 너무 쬐어. 아 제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으면 지금 죽어요. 오케이, 할 생각 없다. Bottom 그래도 뭐 나름 잘하고 있고, 저도 텔 복귀합시다. 파이팅해.
라인 좀만 걸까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볼베 최대한 묶어놓고 싶음. 때리자니 이제 잡을 딜 안 나오고 그냥 무난하게 그냥 계속 받아먹으면서 딜만 좀 넣어두고.
더블 킬.
Good. 이쿨 동안, 아, 꼬이냐 말이. 이 쿨일 동안 좀 사릴게요. 절대 라인 안 풀어줘. 정글 불러와라잉. 근데 사실 좀 정글은 무섭긴 함. 저도 꽤 많이 쓰면서 프리징 하는 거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먹어주고 경험치 손해봤네. 더 손해보긴 싫다. 천천히 천천히. 아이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겠는데 이거? 빨리 피해 팔고 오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뭔가 이런 느낌으로 카운터거든요 이게. kiting이 되는 그거라서. 근데 이것도 볼베 너프 전이었으면은 kiting 안 됐겠다. 아우 다행이다. 라인 버리고 집 갈까요?
이 정도 왔으면은 거의 궤도에 올랐음. top은 끝난 것 같네요. 드디어 bottom이 이기는 와중에 top이 이기는구나. 라인 손해보는 건 좀 약간 고깝긴 하다. 근데 어쩔 수 없고. 라인 안 좋은데. 아이고, 뺏겼다. 뭐 어쩔 수 없다, 그죠? 그래도 두 개 챙겼어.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, 아쉽게 됐어요. 안녕히 계세요. 이번 턴에 좀 사려야 되긴 해요. 상대는 유체화 있고 나는 점멸 없고 이도 빠졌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차이 벌리면서 나르가 성장했을 때 되게 기대치가 높은 편이잖아요. 상대방이 좀 급한 마음이 들게 하면 되거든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런 상황 나오는 게 제일 베스트인데 일단 이거 밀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밑에서 지면은 그게 안 돼. 그래서 나르가 솔랭에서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
제압되었습니다.
나르는 좀 템포가 느린 챔피언이라 성장했을 때 좋은 거라 초반에 센 게 좋은 솔랭에서는 그렇게 사실 메리트 모르겠어. 근데 이거를 안 건들 수가 없어. 하다 보면은 그래서 건드리게 되더라고요. 이론상 좋다는 거를 계속 알고 있다 보니까. 오케이. 1300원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보통 good.
채굴 더 봐도 되나? 안 된다고? 여기서 그냥 마무리하고 집 갔다 와야겠다 나도. 나만 텔 있어 이러면. 집 갔다 올게. 무난한데요? 이 정도 흘러왔으면은 그브가 뭐 힘쓰긴 좀 힘든 듯? top에도 탈까? 죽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리는 잡은 듯? 풀 없어가지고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조졌네. <laughs> 텔 탈 수도 없고 이거 미드 밀리나요? 설마? 이거 안 좋은데요 생각보다 상황이? bottom도 밀릴 거 아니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 이거 버스 타는 줄 알았는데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왠지 모르겠지만 또 이제 콩나물을 짊어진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. 그만 죽어라. 지금 해두고 와드 박아두고 핑와 박아두고 와드 박은 거 다 들켜주면서 와드 박은 거 보였는데 게임이 못 본 걸로 인식하나 보다. 그냥 바로 치는 거 어때? 나 분노 관리 좀 돼 있는 편인데. 제리 궁 없으니까 그냥 먹죠. 이건 우리 거야. 저건 너무 건방진 거 아님? 딱히 할 수 있는 건 없는. 제리 오는 거 아니었어, 랩? 좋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이거 없어. 시간상 안 되고 이거는. 이 봐주러 오네요. 아이고, 야, CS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제발. 제리 크면 우리 못 막어. 아이고, 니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아우, 쉬운 판 하나도 없네 오늘. 이거 밀리겠는데요?
제압되었습니다.
배도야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비비긴 했는데, 아, 그만 죽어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아니 진짜 숨만 쉬고 있는데 계속 밑에서 터지네. 점화, 공, 탑 꽤 유리한데 천천히 해봐. 스테락 가는 게 낫겠죠? 진짜 가기 싫다. 윌클 가서 사이드 뚫는 게 더 이득인데 볼베가 아마 저랑 안 싸워줄 거라서 계속. 아, 이게 안 죽네. 헛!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까비. 오, 좋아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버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용 보자, 용. 용 전에 bottom 밀 수 있으면 좋고 미드도 밀어주면서. 뿌이가 볼베 잡은 게 좀 큰데요? 제발 죽지만 말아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아이, 님들아 제발.
적 더블 킬.
아니 지가 던지고 지들이 서렌 누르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 장반파 할만한데?
제압되었습니다.
좋습니다. 너 뭐 무적이야? 너도 맞으면 죽어 임마.
강타 있어요. 일단 3년 챙겼다. 얘라 죽지 말아줘 제발. 어우, 잡는 거였구나. 좋습니다. top 차이 꽤 많이 나거든요 진짜로. 볼리베어가 좀 싼 템 가다 보니까 아우, 죽는 거 아니지? 가야 되는 거 아니지?
적을 처치.
나이스. 좋습니다. 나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가기가 싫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처치했습니다.
파이팅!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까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탔어야 된다 텔. 좀 애매하다 그죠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 킬 따이긴 했지만 옵젝적으로는 이득을 계속 보고 있으니까. 맞았나요? <laughs> 이덕. 상대가 바론 빠른 조합은 아니긴 한데 와드 박아두고 사이드 봅시다. 나 밀고 하면 안 되냐 얘들아? 시야를 제가 같이 뚫어줍시다. 뭐야 이거. 아 미안.
적에게
아 쏘리. 아 여기 있었구나. 잠깐만. 아 미안. 이거 좀 큰데요 그죠? 이거 bottom에 텔 빠져야 돼서 이러면은 차라리 지금 빨리 이거 밀어버리고 상대 바론 빠른 조합 아니니까 배짱 장사한다? 이러면 다행이다. bottom 주냐 top 주냐 둘 중 양자택일이었는데 둘 다 안 좋네. top은 주는구나. 텔 탈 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거는 가야겠다.
오. 노플. 아, 노궁. 나 스테락 돌긴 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텔 탑시다. 싸움 길어지면 텔 타고 안 길어지면 그냥 걸어오고. 어쨌든 뭐 내 풀이랑 상대 점멸 교환한 거라고 생각하면은, 내 풀이랑 상대 텔 교환한 거라고 생각하면은 뭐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할만해. 계속 상대가 저 사이드 못 돌게 계속 견제한다. 그죠? 용 보자고, 용. 조심 조심. 오케이, 나 잡으러 오고 있었구나. 와드 없어? 고요. 시야 먹어주고 그냥 내려갑시다 같이. 이렇게 말하면서 top으로 가. 어우, 무서워. 분노 관리 하긴 해야겠다. 그냥 걸어서 합류할까요 이거? 상대 그냥 아래로 다 내렸네. mid 선push부터 하자. 한타 급한 쪽이 저희가 아니에요. 우리 원딜템 차이 꽤 많이 나서 안 싸우는 게 좋아. 아이고, 못 넘어갔다 2로. <laughs> 한타가 급한 쪽이 저희가 아닌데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유, 급하게 해버렸네. <laughs> 아깝다, 그죠? 뭔가 보고 들어간 걸 텐데 호응을 제대로 못했어 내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소환사 게임 종료했습니다.
<laughs> 아!
패배.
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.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들어가니까 어? 하고 했는데 2단 점프를 해야지 궁각이 이쁘게 잡히는데.